송원재TV 시작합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피습을 당한 지 이제 일주일째입니다. 서울대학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일주일째 입원 중입니다. 지금 입원을 하고 있는 이재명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딜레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진퇴양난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재명이 딜레마에 빠졌다라고 보입니다. 퇴원을 할 수도 없고 퇴원을 안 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재명이 왜 퇴원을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됐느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난 2일 피습을 당한 이후에 부산에서 응급처치를 받고 헬기를 타고 서울대병원으로 옮겼습니다. 한 3, 4일째부터 민주당 주변에서 이재명이 당대표 업무를 곧 보게 될 것이다. 병상에서 당 업무를 보게 될 것이다. 퇴원도 빨라질지 모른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곧바로 부인을 했습니다. 이재명의 측근이죠. 정무실장이 부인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이재명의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이렇게 합병증이 생길지도 모른다. 또 병원 측에서, 서울대병원 측에서 퇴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한 적도 없다. 퇴원도 언제 할지 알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재명은 왜 이럴까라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왜 부산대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옮겼을까? 모두 연결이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전문의들은 이재명이 당한 부상, 서울대병원의 발표가 모두 맞다고 하더라도 1.4cm의 자상이라면 일주일쯤 되면 최대한 회복이 될 것이다. 퇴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상태가 심각하다. 언제 퇴원할지 모른답니다. 오늘이 8일입니다. 이재명의 위증교사 재판이 예정됐던 날입니다. 잡혀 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위증교사 재판부가 이재명이 피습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 소식만으로 이 재판 일자를 연기를 했습니다. 오는 22일로 미뤄버렸습니다. 이 재판은 이재명의 공범입니다. 김진성. 김진성이 빨리 재판받게 해달라. 그래서 김진성에 대해서는 검찰의 구형이 있을 예정이었습니다. 첫 재판인데 바로 구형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단조롭고 단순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판부가 이 의사의 의견, 소견서, 진단서 정도도 없이 22일로 바로 미뤄버렸습니다. 이재명은 퇴원을 하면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검찰 수사도 받아야 합니다.
이재명은 퇴원을 하면 곧바로 여러 가지 재판, 일주일에 3번 정도씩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퇴원하지 않고 있자니 지금 정치는 너무나 복잡하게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9일 비대위원장으로 취임한 한동훈 위원장, 처음에는 이재명을 비롯한 송영길, 운동권 세력, 부정부패 세력, 특권을 누리면서 특권 뒤에 숨으려고 하는 이런 운동권, 부정부패 세력을 청산해야 한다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피습 이후에는 한동훈 위원장이 유연하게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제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해서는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이제는 정말 민생을 살피면서 격차 해소, 우리 사회에 불합리한 격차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교통, 환경, 많은 분야에 있어서 경기도 지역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기도에 가서 나의 해방일지라고 하는 드라마를 소개를 하면서 경기도인데 서울로 출퇴근을 하면서 너무나 힘들게 출퇴근을 하고 있다. 3시간 가까이 출퇴근을 하고 있다. 이런 일을 해소해야 한다. 나의 해방일지 그 드라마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도 지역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이런 민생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동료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 이 격차를 해소하는 것, 이게 시급하다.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이 유연하게 이 정국을 대처를 하면서 10여일 만에 총선 정국을 완전히 장악했고 총선 정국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여야 모두를 통틀어서 한동훈에게 거의 70%, 80%가 집중이 되어 있는, 언론의 관심, 국민의 관심 이렇게 되어 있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이낙연을 비롯해서 지금 민주당의 반명 의원들 이제 곧 탈당을 선언을 하고 신당을 창당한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급작하게 움직여 가고 있는데 이재명은 지금 퇴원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병상에서 정치적 메시지를 계속 내기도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이재명 딜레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퇴원을 하자니 재판이 기다리고 있고 퇴원을 하지 않자니 당이 쪼개지고 있고 한동훈 위원장은 펄펄 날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한동훈 효과가 이게 어디까지 갈 것이냐, 앞으로 계속 길게 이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한동훈 위원장의 지금 이 정무 감각이 굉장히 유연하고 신선하고 굉장히 적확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내놓는 이 정치적 메시지들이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진정성입니다. 진정성. 한동훈 위원장이 말하고자 하는 이 진정성이 국민들에게 전달이 되면서 국민들이 한동훈 열풍을 이어갈 수 있도록 계속 호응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이건 이재명 탓입니다. 이재명의 자업자득입니다. 이재명이 피습을 당했습니다. 부산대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 응급처치를 받을 당시에 주변에는 정청래를 비롯해서 부산 지역의 국회의원들도 있었습니다. 부산대병원이 있는 그 자리 인근에 최인호 삼선 의원입니다. 최인호 의원도 있었습니다. 이재명이 집 가까이에 있는 서울대병원을 비롯해서 정청래의 말대로 잘하는 병원, 치료를 잘하는 병원으로 옮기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부산 지역에 이제 후보들이 아마 말렸을 겁니다. 여기에서 옮기지 않고 부산에서 치료를 받고 옮겨도 된다. 그러면 부산 시민들에게 주는 메시지, 강렬한 메시지가 될 것이다. 그런데도 이재명은 잘하는 병원, 자신들이 생각한 서울대병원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자신의 부상 정도라든지 치료 경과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도 서울대병원이 브리핑을 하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을 통해서 1cm의 부상이 2cm로 바뀌고 열상이 자상으로 바뀌는 이런 여러 가지 가짜뉴스에 가까운 거짓말을 합니다. 모두 들통이 납니다. 많은 비판이 쏟아지자 서울대병원이 나서서 브리핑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부산대학병원이 바로 반박을 하면서 진실공방인데 사실은 서울대병원이 거짓말한 것이 아니냐 들통이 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기억해 보시면 박근혜 전 대통령, 또 미국의 레이건 총상도 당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또 흉기에 의해서 큰 위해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정치인들은 대부분 이런 테러를 당하고 나면 굉장히 빨리 정치 일선에 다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또 어느 정도 테러를 당해도 자기가 움직일 수 있다면 이런 테러를 극복하고 국민들 앞에 이런 테러는 이런 테러에 의해서 영향받지 않는 정치인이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정반대였습니다.
이재명은 왜 그랬을까요? 피습 입고 난 다음에 이재명 머릿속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 피습을 이용해서 재판, 검찰의 수사를 미뤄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낙연의 분당을 아주 어렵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계산이었을 겁니다. 그 다음 저렇게 새로 정치판에 등판을 해서 전 국민적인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한동훈 열풍을 꺾어보자 라는 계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자신의 부상, 이것을 좀 부풀리고 싶었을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것처럼 지금 계속해서 서울대병원의 발표나 민주당 쪽의 발표가 갈수록 심각하다는 것이고 언제 퇴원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게 일반적인 정치인의 경우에는 곧 회복될 수 있다. 지금 병상에서도 정치적 메시지를 낼 수 있다. 당무를 볼 수 있다. 흔히 이런 쪽인데 반대입니다. 이 지금 피습을 가지고 이재명이 어떤 정치적 효과, 재판을 미루고 검찰 수사를 미루는 이런 효과를 노렸는데 그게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입장을 또 바꿀 수도 없습니다. 이재명이 지금 갑자기 툴툴 털고 일어나서 만약에 오늘 바로 퇴원을 하면 그동안 민주당의 거짓말, 서울대병원의 거짓말, 이재명 자신의 거짓말 모두 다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재명 딜레마가 되고 있다. 이재명의 계산은 자신이 입원을 해서 계속 입원을 이어가게 되면 한동훈 열풍도 꺾일 것이고 이낙연 분당도 중단될 것이다. 상당히 힘이 빠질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자신의 이 딜레마, 여러 가지 거짓말 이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면서 굉장히 이재명에 대해서 전 국민적인 의혹이 쏠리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 한동훈 위원장은 굉장히 유연하게 이 정국에 대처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낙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당, 탈당, 신당 창당 이 시점을 굉장히 차곡차곡 조금 연기되긴 했지만 차곡차곡 밟아가면서 이재명을 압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재명이 여기에서 지금 사실은 퇴원을 하거나 아니면 병상 정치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국민적인 의혹이 또 쏠리게 될 겁니다. 도대체 어제까지 심각했다라고 했는데 언제 퇴원할지 모른다라고 했는데 병상정치, 병상 메시지는 어떻게 낼 수 있으며 한동훈을 비롯해서 문재인 등등 지금 병문안을 가겠다고 하는 것도 너무나 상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병문안을 받을 수가 없다, 면회를 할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병상정치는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느냐, 또 의혹이 커져 갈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마냥 누워 있을 수도 없습니다. 병원에서.
한동훈과 이낙연 이 정치 흐름이 너무 심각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퇴원하면 곧바로 아직 연기 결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장동 재판, 선거법 위반 재판 등등이 쭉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원지검에서 이 법인카드 비리 관련해서 이재명을 소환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대북송금과 사법방해 관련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하든지 기소를 하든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재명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최악의 경우로 몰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재명이 병원에서 지금 병상에 누워서 이 계산은 하고 있을 겁니다. 최악의 경우가 되더라도 사법 리스크만 좀 뒤로 미룰 수 있다면 민주당을 개딸당으로 완전히 만들 수는 있다. 총선의 결과와 관계없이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이라든지 대장동이라든지 이 위증교사로 가지고 이제 실형 판결을 받게 되면 이재명은 다음 대통령 선거는 출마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재명이 마지막 이 1%, 2% 이 동아줄을 쥐고 지금 마지막까지 연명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아마 이 퇴원하지 않고 지금으로서는 또 말을 뒤집어야 하니까요. 퇴원하지 않고 계속 제가 입원 쇼라고 표현을 하는데 계속해서 입원해 있으면서 이 정국을 살피는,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 민주당을 완전히 개딸당으로 만드는 이 상황만은 유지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게 될 것이다. 이재명은 딜레마에 빠졌다. 이재명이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사이에 한동훈 위원장은 굉장히 이게 정치를 처음 하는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유연하게 정국에 대처하고 있고, 이낙연도 자신의 탈당, 신당 창당 작업을 착착 진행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